할렐루야. 오늘 삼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치유하시는 장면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러면 대개는 병자의 질병에 대한 설명으로 시작해서 병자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지, 또 예수님께서 이 병자를 얼마나 긍휼히 여겼으며 또 어떻게 그를 고쳐주셨는지 설명합니다. 이것이 복음서가 기록하는 전형적인 치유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도 두 건의 치유 사건을 연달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보통의 치유 장면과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두 사건을 아주 간략하고 건조하게 서술하면서 대부분의 배경 설명을 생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더 강조하는 장면이 있는데, 병자와 군중들이 이 병을 고치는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어떤 분으로 인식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흥미로운 것은 두 사건이 그것을 대조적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사건에서 예수님은 예언된 메시아로 인정받지만, 두 번째 사건에서 예수님은 귀신의 왕을 따르는 귀신의 하수인이라고 비난을 받습니다. 또 첫 번째 사건에서 병자는 예수님의 권능을 직접 목격하기도 전에 이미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있지만, 두 번째 사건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권능을 현장에서 봤으면서도 예수님을 비난하고 모욕하였습니다. 이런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 왜 누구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누구는 그렇지 못할까요? 믿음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도 흔들림 없는 진짜 믿음, 믿음이 잘 성장하고 성숙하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시작하는지를 비롯해서 어떻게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지 간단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반면에 왜 믿음을 갖지 못하며 가졌어도 성숙하지 못하고 중간에 좌절하게 되는지, 오히려 예수님을 거절하고 거역하게 되는지 그 이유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고 지금 우리의 믿음은 어떤지 함께 점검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믿음은 간절함과 절박함에 인내가 더해질 때 시작하게 됩니다. 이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어떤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떠나시는 찰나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떠나시는 건가? 바로 죽은 소녀를 살렸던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떠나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이 맹인들은 야이로의 집에 조문객으로 왔다가 예수님이 떠나실 때 같이 따라 나선 사람이든지, 아니면 예수님이 야이로의 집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다가 마침 떠나시는 예수님과 마주친 사람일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든지 간에 예수님이 방금 죽은 소녀를 살렸다는 사실을 그들은 인지했을 겁니다. 그들이 비록 눈으로 그것을 볼 수는 없지만 귀로는 들을 수 있지 않습니까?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나 분위기로 봐서 이건 정말로 죽은 아이가 살아났구나. 예수님이 그런 권능을 이 자리에서 행하셨고 지금 다른 곳으로 떠나시는구나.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나도 이분을 붙잡고 내 병을 고쳐야겠다. 보지 못하는 내 눈을 고쳐달라고 빌어야겠다. 이런 마음이 자동적으로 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쫓아 나오면서 간절한 목소리로 소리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기서 소리쳤다는 헬라어는 일반적인 대화 중에 사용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대개는 전장의 이 전쟁의 함성이나 여인들이 해산할 때 울부짖는 단어들, 그런 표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이 표현만으로도 이들이 얼마나 간절하게 주님께 부르짖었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간절함은 단지 외치는 소리에만 드러난 것이 아닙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면 그들이 소리를 지르되 따라오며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외침이 격정적인 한두 번의 행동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가는 동안 내내, 예수님이 가는 길 내내 지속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지속되었나? 이십팔 절에 예수님은 집에 들어가셔서야 비로소 그들을 만나 주셨다고 합니다. 이 집이 어떤 집인지 본문에는 명시적으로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구 장의 배경 전체가 가버나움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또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의 본거지로서 베드로의 집이 있던 곳입니다. 따라서 아마도 이 집은 베드로의 집이 아닐까 추측합니다. 그러면 이 두 명의 맹인들은 야이로의 집에서 베드로의 집까지 쫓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오는 내내 군인들이 내는 함성과 같은 소리를 지르면서, 혹은 해산하는 여인이 절규하는 것처럼 소리를 지르면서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수님께 호소한 것이죠. 반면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 맹인들처럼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그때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인내하며 부르짖고 있습니까?
몇 번 매달리고 떼를 쓰다가 뜻대로 안 되면 금세 돌아서지 않습니까? 돌아서서 주님을 원망하고 내 신세를 한탄하고 그런 것이 우리의 솔직한 모습이 아닙니까? 아니면 아예 그렇게 매달릴 만한 간절하고 절박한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까? 속된 말로 먹고 살만하니까, 지금 당장은 죽을 것 같지는 않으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절박하게 부르짖을 필요가 없는 것은 아닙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절박한 것이 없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말씀하시기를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를 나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하지 않았습니까? 간절한 것이 없으면 구원자도 필요 없는 것이죠. 그래서 간절한 소원이 있고 절박한 문제가 있다는 것은 믿음의 시작점을 갖는 특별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내가 직접 체험하는 평생 잊지 못할 그 거룩한 경험을 하는 기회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런 거룩한 기회를 이미 가졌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인생의 간절함과 절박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예수님을 이미 만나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여기에 더하여 이 간절함과 절박함에 더해서 인내를 하나님 앞에 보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나의 일들을 선한 것으로 바꿔주실 때까지 인내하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인생의 고난과 고통이 우리를 포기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돌아서게 할지라도 이 두 맹인이 베드로의 집까지 예수님을 쫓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은혜의 자리를 끝까지 사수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선한 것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은 주님의 능력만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 자체를 믿을 때 성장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맹인들을 예수님께서 드디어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일을 행할 수 있을 줄 너희가 믿느냐? 내가 너희 눈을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권능이 있다고 너희들이 분명히 믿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같은 질문을 여러분에게 하신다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은 아무리 심각한 질병이라도 예수님이 그 질병을 능히 고치신다고 믿으십니까?
아멘이라고 고백하신다면 그 외에도 우리 삶의 여러 고통스러운 문제들, 경제 문제, 관계 문제, 장래 문제, 기타 모든 문제들도 예수님 앞에서 다 해결될 줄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아멘으로 고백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상당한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믿음은 단지 예수님의 능력만을 신뢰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초점이 능력에 맞춰져 있으면, 동일한 능력만 있으면 예수님이 아니어도 되는 이상한 상황에 빠지기 쉽습니다. 예를 들면 출애굽 때 열 재앙 중 첫 번째 재앙이었던 나일강을 피로 물들인 재앙은 모세가 하나님 권능으로만 행한 것이 아닙니다. 애굽의 술사들, 애굽의 마술사들도 똑같이 행하였습니다. 기타 다른 재앙들도 애굽의 마술사들이 몇 가지는 능히 흉내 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괴롭게 하는 이 건강 문제, 금전 문제, 관계의 문제, 장래의 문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만 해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더러는 무당들도 귀신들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보다 더 빨리 해결해주고 하나님보다 더 풍성하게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과 권능에만 초점을 맞춘 신앙은 주님을 믿긴 믿되 램프의 지니처럼 요술 방망이처럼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실상은 내가 예수님을 바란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능력만 바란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의 능력만 바라게 되면 그 능력이 내가 원하는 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얼마든지 다른 능력을 가진 사람에게 찾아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저희 아들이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삼십만 원짜리 레고를 갖고 싶은 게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움직이는 레고 기차가 있습니다. 작년 생일 때 그거를 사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삼십 얼마예요. 레고인데. 중국 짝퉁도 그래도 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온유야, 이거는 비싸서 아빠가 못 사준다. 너 이거 삼만 원 이내로 기차, 다른 기차 골라라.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우리 옆집에 사백이 호에 사는 아저씨가 온유야, 그거 내가 사줄게. 너네 아빠가 못 사주는 거 내가 당장 사줄 수 있어. 라고 하면 저희 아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 사백일 호 아들 안 하고 사백이 호 아들 하겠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사백이 호에 계신 분이 권기령 목사님입니다. <laughs> 예, 권 목사님 삼십만 원짜리 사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아빠의 경제력, 경제적 능력만 중요하면 아빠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지는 거죠. 아빠와 관계성이 무시되고 그 능력만 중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의 구주이신 예수님께 바라지 않고 내 소원을 이루어줄 수 있는 다른 신, 다른 하나님, 다른 구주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맹인들의 믿음은 예수님의 능력만 바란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 자체를 원한 것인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에게 사용한 칭호 혹은 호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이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마태복음에서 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분명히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한 번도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이 안 나오다가 여기서 드디어 나오는데 이 맹인의 입을 통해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어떤 표현인가? 단순히 출신 가문만을 나타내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는 왕가의 자손이라는 정치적 주장이 담긴 표현입니다. 동시에 선지자들이 예고했던 구원자, 즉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종교적인 고유명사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하실지, 무엇으로 그가 그리스도인지 확인할 수 있을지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말씀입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렇게 장애인들을 고치시는 것, 특히 맹인의 눈을 고치는 것은 구약적 전통에서 볼 때 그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구원자라는 하나의 증거였습니다. 따라서 맹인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다는 것은 이 사람이 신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수많은 선지자가 예고하신 바로 그 사람이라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수 있느냐 하는 예수님의 질문은 표면, 표면적으로는 내 소원이 이루어지겠느냐, 그 가능성을 믿느냐 하는 믿음, 하는 질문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예수님을 어떤 존재로 인식하는지 복음의 믿음의 본질을 점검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따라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고백 없이, 즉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이시라는, 구주이시라는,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주인이시라는 이 고백 없이 그저 그분의 신비한 능력이 나한테 이로운 방향으로 작동하기를 바라는 것은 요술 램프에게 소원을 비는 것과 같습니다. 무당에게 복채를 주고 구슬 한 판 벌리는 것과 별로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약한 믿음이고 성장하지 못하고 쉽게 꺾이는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믿음은 선물을 바라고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이 아니라 선물이 없어도 주님이 좋아서 주님 자체를 사랑하고 즐거워하기에 그분을 따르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선물보다 선물 주시는 분을 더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의 초점이 어디 있는지를 명확하게 할 때 우리가 더 좋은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믿음은 우리의 욕망을 꺾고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일 때 더욱 성숙해집니다. 성장을 넘어서 성숙해지는 단계는 자기 욕망을 꺾고 예수님의 소망이 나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두, 두 맹인이 고침을 받고 이제 그 집을 나갔습니다. 그러자마자 밖에 있던 사람들이 또 다른 병자를 곧바로 데려왔습니다. 이 사람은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고 귀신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즉각 고쳐주셨습니다. 귀신은 쫓겨나가고 그의 장애는 단번에 해결되었습니다. 지켜보던 사람들은 이런 일은 듣지도 보지도 못했다. 이런 일은 이스라엘 역사상 있었던 적이 없었을 만큼 놀라운 일이다 라고 감탄하였습니다. 그런데 정반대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라고 예수님의 이 선한 행위를 비하하고 오히려 악한 일로 취급했습니다. 왜 이들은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을 내쫓는 것을 이렇게 고깝게 보았을까요? 이 놀라운 일을 현장에서 목격하고도 이것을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라고, 구원자가 하신 일이라고 인정하지 못했을까요? 이유는 예수님이 자기가 바라는 형태의 구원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바라는 모습의 구원자가 있는데 예수님이 딱 그 모습에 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가르치고 연구하면서 무엇보다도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데 아주 능숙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라는 그리스도는 당연히 어떤 그리스도이겠습니까?
율법을 잘 지키는 그리스도입니다. 율법 지키는 거를 제일 중요하다, 그거 지켜야 된다라고 말하는 그리스도가 바로 자기들이 원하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런 그리스도야만 자기들이 권위가 더 높아지겠죠. 그런 그리스도여야만 자기들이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한 몫을, 더 큰 몫을 차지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그들에게 그리스도는 자기 기득권을 지켜주고 자기 욕망을 실현시켜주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율법을 다 지키셨습니까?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고 온갖 부정한 자와 함께 앉아서 식사를 나누시고 또 죄인들, 세리들 이런 사람들까지 다 제자로 삼아서 온 동네를 쓸고 다녔습니다. 마치 율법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것처럼 행동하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아주 노골적으로 비난하셨는데 그들의 말은 따르되 행동은 본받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들이 애쓴 모든 것, 그들이 이룬 모든 것이 다 위선이고 가식이다 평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가 되면 어떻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심판받고 지옥에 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사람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증명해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 그대로 드러나 버린 이 놀라운 기적들, 이적들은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죽은 소녀가 살아나고 장애인이 고침받고 악한 귀신이 쫓겨나고 이 놀라운 현상들을 그들은 어떻게 해석할까요? 그래서 지어낸 말이 바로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다 라고 거짓 소문을, 거짓 뉴스를 퍼뜨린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은 죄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희생하고 양보하고 섬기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데 우리는 남보다 앞지르고 싶고 남들 위해서 군림하고 싶은 이 마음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이 마음을 꼭 붙잡은 채로 항상 기도하기를, 나 이렇게 힘센 사람, 권세 있는 사람, 부자 같은 사람, 이런 사람 되게 하려고 떼를 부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헌신하시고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나를 이토록 사랑하신 것은 정말 감사하고 감격하면서도 눈물을 막 펑펑 쏟으면서도 나도 이제는 예수님처럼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에는 애써 외면하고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뜻은 무시하고 내 욕심과 욕망만을 고집하는 것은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을 귀신의 힘으로 한 것이라고 모함한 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내 욕망에 이용하는 것이고 내 욕망에 이용할 수 없다면, 내 욕망을 실현시켜주지 않는 그리스도라면 십자가에라도 매달아 버리겠다는 아주 완악한 태도입니다.
따라서 성숙한 믿음은 자기 욕구를 부인하고 오늘도 자기 십자가를 묵묵히 짊어지는 그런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런 믿음을 훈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왜 누구는 믿고 누구는 믿지 못하였습니까? 믿는 자와 믿지 못하는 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간절함과 절박함의 차이였습니다. 간절하지 않는 자는 구원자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믿는 자가 중간에 믿음이 약하여집니까? 왜 믿음이 성장하지 못합니까? 그것은 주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만 믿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말고 같은 능력을 가진 자라면 얼마든지 다른 선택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왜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하고 고만고만한 수준에 머물고 말았습니까? 그것은 자기 욕망을 끝까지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욕망을 꺾지 못하니 자기 부인도 없고 자기 십자가를 질 수도 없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 않는 자는 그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게 됩니다. 바리새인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찾으시는 진짜 믿음은 현실의 고통을 인내하면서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믿음입니다. 주님의 신비한 능력만이 아니라 주님 자체를 사망, 사, 사모하고 사랑하는 믿음입니다. 세속적인 욕망을 꺾어버리고 주님의 뜻과 계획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노량진교회의 모든 교우님들이 이런 믿음을 우리 노량진교회 안에서 함께 훈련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넉넉히 이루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 또 주님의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이 겨자씨 같은 믿음이 더욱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여서 산을 옮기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의 맹인들처럼 간절히 부르짖게 하시고 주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헛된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